안녕하세요, 예준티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또 스타버스 한 첫 번째 팩 한번 까볼게요. 어제 나올 것 같았죠? 아마 최소 레어 카드 나올 거예요. 이번에는 제발 제 말이 맞기를 바라요. 탄노도 슬리브에다가 파일까지 빰. 오케이, 어, 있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예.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스타벅스가 교감을 했습니다. 아니, 교감이란다. 예, 했습니다. 그거를 통신을 주고받았습니다. 레어 카드 이상이 들어있다고. <laughs> 아, 현타 오네. 야, 어떡훈. 어, 치라 치노하고 그 다음에 불꽃송이 도롱마단. 어? 어, 스타벅스 거짓말했어. 나한테 거짓말했어. 그것도 그냥 가져가 나오다니. 스타벅스는 나를 믿 버렸어. 그럴 수 있죠? 예, 괜찮습니다. 여튼, 아, 제가 오늘 또 요청을 혹시 있어도 못 드렸네요. 예, 못 봤네요. 예, 깜빡했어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. 신청 많이 해주세요. 안녕.